안녕하세요. 뭐즐튜브 민트초코입니다. 오늘은 이름표 접기를 해볼 건데요. 저번에 이름표 접기 체리초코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번에는 이름표가 두껍고 더 조그만한 이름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A4 용지를 반으로 접고 펴서 또 반으로 접어줍니다. 펴서 다시 반으로 접어줍니다. 대문 접기를 하고 한 번을 더 접어줍니다. 그리고 반을 접고 펴서 선에 맞춰 한 번 더 접어주고 반대쪽도 선에 맞춰 접어줍니다. 여기에 풀을 붙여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글씨를 이름을 써줍니다. 저는 망고초코의 이름을 써볼게요. 망고초코라는 이름을 다 썼으면 꾸며주도록 할게요. 노란색으로 망고를 그려줍니다. 망고를 그리고 선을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초록색깔 사인펜으로 구석구석 잎을 그려줍니다.
이렇게 잎 4개를 그려주고 바탕을 색연필로 색칠해줍니다. 글씨들이랑 그림이 보여야 되니까 연하게 색칠해줍니다. 두 색을 이어가며 여러가지 색깔로 이어가며 색칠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이제 이 망고초코 이름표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반으로 접고 이 부분에 풀칠을 앞뒤로 해줍니다. 앞뒤로 풀칠을 해주고 이 사이를 벌려서 풀칠한 곳을 속 안에 넣어줍니다. 짜잔! 망고초코의 이름표가 완성됐어요. 민트초코와 망고초코 두 개의 이름표가 완성했는데요. 이렇게 친구나 엄마, 아빠의 이름표를 만들어주면 좋겠죠? 재밌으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